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 주요 섹터 및 종목 한번 진단해보는 방송 진행해 보겠고요. 자, 오늘자 데이터 로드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 11월 2일 데이터 자, 로드 했고요. 자, 오늘 11월 2일이었고, 자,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 200 모두 하락했습니다. 자, 지수 3개 모두 다 하락했고, 자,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가 오늘 한 10포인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2540대로 내려왔는데, 이 정도 조정은 그동안 상승에 비하면 별거 아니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요 섹터 한번 살펴보면, 자, 오늘 통신 쪽이 조금 한 1% 강했는데 LG U 플러스가 좀 올라오면서 했고, 자, 다른 섹터들 보시면 대부분 하락했던 섹터가 많습니다. 자, 그 와중에 오늘 시장 주도했던 섹터는 전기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 섹터가 오늘 평균 종목들이 한 4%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전기차 섹터가 상당히 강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오늘 전기차가 강했기 때문에 전기차 섹터에서 좀 강했던 종목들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금융 전기차 탭 선택해서 이렇게 보시면 우리 산업을 제외한 모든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특히 최근에 삼성 SDI, 자, 삼성 SDI 상당히 강한 모습 계속해서 보이고 있고, 자, 1년 전에 비해서 벌써 140% 올라왔고요. 자, 6개월 전에 비해서도 벌써 60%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삼성 SDI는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해서 강한 매수세 붙고 있고, 오늘 좀 살펴볼 만한 종목이 포스코 캠텍이 있습니다. 포스코 캠텍이 오늘 10% 급등을 했는데 10% 이상 급등했죠. 자, 수급을 보시면, 자, 오늘 외국인이 엄청 담았고 기관도 최근에 수급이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신고가 근접했고, 자, 포스코 캠텍 한번 살펴볼게요. 자, 포스코 캠텍 일봉 차트입니다. 자, 포스코 캠텍 좀 확대해서 보시면 한 차례 엄청 급등을 보였죠. 두 차례네. 한 번 쉬었다가 두 번 급등한 이후에 최근에 한 두 달 정도를 주가가 횡보를 하면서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전기차 섹터가 최근에 한 두 달 정도 강하지 못하고 횡보하는 모습 보이다가 오늘 장대양봉 거래량 터지면서, 자, 거래량이 대폭 터지면서 장대양봉 11%짜리 하나 뽑아냈고요. 자, 전기차가 그동안 많이 쉰 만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른 주요한 종목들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LNF란 종목도 상당히 급등을 했는데 LNF도 11% 급등했죠. 자, 요 종목 같은 경우도 1년 전에 비해서 벌써 2배 이상 올라온 종목이고, 자, 오늘 LNF는 기관의 매수세가 좀 강했습니다. 외국인도 매수를 했습니다만 기관이 주로 매수하면서, 자, 오늘 주가 11%나 급등시켰습니다.
자, 그 외에 또 눈에 띄는 종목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PNT라는 종목도 오늘 5% 정도 오른 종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 외국인과 기관, 특히 기관이 오늘 좀 강하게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포스코 캠텍과 삼성 SDI가 최근에 수급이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섹터에서 좀 주목할 만한 종목 짚어봤고, 자, 기타 탭에는 지금 대형주들이 있는데 대형주 탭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LG화학 같은 경우도 자, 아주 수급이 좋습니다. 자, 전기차 종목인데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 오늘은 기관까지 매수하면서 동반 매수세에 들어왔고요. 자, 대형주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매수하는 종목들을 특히 좀 주목해 볼 만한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번갈아 가면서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자, 쌍끌이 매수 나오는 종목을 좀 찾아봐야겠습니다. 자, 이 종목 넷마블 게임즈, 역시 넷마블 게임즈 아주 좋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자, 넷마블 게임즈가 오늘도 한 3% 올라왔고, 계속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 종목도 잠깐 한번 차트 보도록 할게요. 자, 넷마블 게임즈 차트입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는 올해 6월 달에 상장을 해서 한참 동안 조정을 받은 이후에 1차 급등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한참 횡보했습니다. 한 두 달, 한 달 반, 두 달 정도 횡보한 이후에 자, 2차 급등 나왔죠. 2차 급등 나온 후에 최근에 다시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으로 보이고 있고, 오늘 다시 한번 또 장대 양봉을 들어 올리는 모습입니다. 한 3% 정도지만 대형주기 때문에 자, 요 정도 의미 있는 상승 나왔고, 아마 여기서 또 한번 더 상승이 나올 것으로, 3차 파동까지 나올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넷마블 게임즈 수급 한번 봐야겠죠. 수급 보시면 자, 아주 좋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자, 9월 달부터 보면, 자, 9월 달에는 일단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15만원대에서 17만원대까지 가격을 끌어올렸고요. 자, 최근을 봐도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 최근에 10월 한 중순부터는 기관이 강한 매수가 붙으면서 연기금 등이 강한 매수가 붙으면서 자, 지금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리려는 모습, 개인들이 지금 물량을 엄청 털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100만 주 정도 지금 물량을 털었기 때문에 자, 외국인 기관이 개인 물량 다 받고 여기서 아마 주가를 떨어뜨릴 리는 없어 보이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자, 넷마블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좀 의미 있는 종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마블 게임즈 지금 짚어봤고, 또 보시면 자, 요 종목, 자, 삼성 SDI 아까 말씀드린 종목이죠. 삼성 SDI 아주 수급 좋고, 자, 오늘은 그 정도네요. 자, 대형주 중에서는 넷마블 게임즈와 그 다음에 삼성 SDI, LG화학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과 그리고 최근에 수급 좋은 종목 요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수 조정이 조금 나왔는데 그 와중에도 오늘 제가 짚어드린 삼성 SDI, 그 다음에 넷마블 게임즈, LG화학, 그리고 이제 전기차 섹터에서는 포스코 캠텍하고 L&F 이런 종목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전기차가 한참 쉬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갈 타이밍이 된 게 아닌가. 자, 두 달 정도 횡보했기 때문에 주가 조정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갈 타이밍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자, 전기차 섹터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대형주들도 자, 한번 관심 종목 추가하시고 향후 흐름 어떻게 나오는지 수급 좋은 종목 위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나면 주가가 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11월 2일 주식시장은 그렇게 재미있는 장은 아니었죠. 자, 조정이 좀 나오면서 소폭, 지수 소폭 하락하는 그런 하루였는데 또 내일부터 다시 한번 상승 나오면서 신고가 랠리 다시 펼치기를 기대하면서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